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삼 층에서도 보니까 개판 오 분 전이고 이 자리에서 봐도 개판 오 분 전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그럼 개판 오 분 전이 무슨 뜻인데 그런 기분 나쁜 소리를 하느냐. 육이오 전쟁 때 피난을 갔습니다. 학교 초등학교 한켠에 추위를 무릅쓰고 언제 죽을지 모르고 언제 굶어 죽을지 얼어 죽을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아침이 되니까 저쪽 운동장 한켠에 큰 솥 두 개가 걸려집니다. 하나는 밥솥, 하나는 국솥. 그래서 한참 불을 떼고 밥을 하고 국을 끓이고 난 뒤에 한 사람이 호각을 불고 소리를 칩니다. 개판 오 분 전 하고 소리를 칩니다. 왜 그러느냐? 지금 추위에 떨고 있고 밥 한 그릇, 국밥 한 그릇 얻어먹기 위해서 나와 있는데 이 밥솥이 뜸이 잘 들어야 되거든요. 잘못하면 선밥되고 타버리고 이 층, 삼 층 밥 되는데 밥푸기 오 분 전 되면은 그냥 나는 줄 수 없으니까 양재기 노크를 들고 쭉 줄을 설 수 있도록 개판 오 분 전 이렇게 소리치면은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열 개자에 솥뚜껑 팔자입니다. 그러니까 솥뚜껑 열기 오 분 전이다. 그 얘기를 하면은 그 추위에 피난 온 피난민들이 다 일어나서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추위를 이기고 피난살이 서러움과 눈물을 해결하고 고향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 가지 못하고 객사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추위 전쟁터에 한 주걱 밥에 그 이것저것 된장국을 끓여서 국자로 탁 넣어주면 그 국말밥, 국밥 한 그릇에 피난살이 다 끝내고 돌아올 수 있는 희망의 오 분 전 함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칠칠 동창들 보니까 대한민국의 희망이 오 분 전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동창들이라도 아멘 하셔도 괜찮고요. 또 축복이 오 분 전이구나. 배부르기 오 분 전이구나. 전쟁도 제발 빨리 끝나서 오 분 뒤에는 전쟁이 끝났으면 하는 그 배부름의 함성, 개판 오 분 전, 개들이 와글와글 하는 것은 그야말로 오합지졸이 되지만은 그 꿈이었는데, 우리 동창 목사님들 전도사 때로부터 강도사 되고 사모님들 함께 했던 그 숱한 세월이 대한민국 한국교회의 희망의 깃발을 들었고 희망의 함성이 되었고 희망의 기도가 되었고 희망의 외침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의 이 한국 교회가 있는 줄로 믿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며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어, 기쁜 마음과 즐거움으로 환영해 맞이 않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희망 오 분 전에 소리를 쳐주셨고 복음을 전했고 또 기도의 무릎을 꿇어주셨던 동문들과 그 사모님들에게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비복락은 오비일락이라고는 들어봤지만은 오비복락은 뭔가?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말이 오비일락 아닙니까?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니까 그 앞뒤 상황은 시간상 제가 줄이겠습니다. 까마귀가 날아왔다가 날아가기만 하면은 떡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 시내가에 이 엘리야가 떡이 떨어지니까 그거 뭐 떡 먹고 시냇물이 흐르니까 그거 그 물 마시면은 떡국이죠. 뭐 떡국 떨어지네. 그래서 까마귀 날자 떡국 떨어지네. 이거 복 아닙니까? 제가 복자가 들었는데요. 저희 집에 식구도 복자가 있고 그래서 쌍복, 양복, 더블복으로 저는 이렇게 복을 받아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까마귀 날자 떡이 떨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까마귀 날자 스테이크 떨어졌습니다. 무슨 스테이크? 그때에 엘리야가 돼지고기 먹었겠습니까? 또 뭐 다른 한국인들 여름만 되면은 좋아하는 거 뭐 그런 거 먹었겠습니까? 그건 성경에도 금하고 있고, 그래서 이거는 소고기 아니면 양고기인데 이 소고기를 까마귀가 날아다 줬을 때 그 뜨거운 돌덩이 위에서 지글지글 레어였던지 아니면은 미디움이었던지 이 고기가 떨어졌으니까 한번 살짝 뒤집어서 미디움으로 먹으니까 그 스테이크가 아니고 티본 스테이크인지는 모르겠어요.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래서 까마귀 날자 떡과 고기 떨어졌습니다. 여러분의 평생의 목회와 아름다운 목양의 현장의 가정에 또 교회의 삶의 자취 속에 까마귀 날자 오해받는 게 아니라, 까마귀 날자 괴로움받는 것이 아니라, 슬픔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위로와 하늘의 소망과 넘치는 은혜가 떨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에피타이저가 있으면은 먹기 전에 이게 뭐 음식 먹기 전에 뭐 주스 한 잔 마시고 뭐 야채 하나 주워 먹고 과일 먹고 하듯이, 그리고 먹고 나면은 디저트가 있지 않습니까? 참 많습니다. 그 엘리야가 그릿 시내가에 머물다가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후식으로 주신 것이 참 대단한데, 사르밧 과부가 밥을 날아 먹게 해 주셨습니다. 생존을 디저트로 주셨습니다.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려내는 부활을 디저트로 주셨습니다. 갈멜산 바알 아세라 박살내는 승리를 디저트로 주셨습니다. 로뎀나무 아래 떡과 마사지, 즉 회복을 디저트로 주셨습니다. 사십 주야를 호렙산까지 갈 수 있도록 너그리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디저트로 주셨습니다. 하사엘 예후 엘리사에게 기름 붓는 사명을 디저트로 주셨습니다. 평생 목회하신 우리 동문들이지만은 연세로는 저보다 훨씬 많은 분도 많고 동년배도 계시고 한데 평생 목회한 디저트가 위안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건강 되기를 바랍니다. 또 기쁨과 감사가 하나님이 주시는 후식으로 풍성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정도 하면 안 되겠습니까? 뒤에 한번 다짐을 해보겠습니다. 같이요. 주여, 어둡고 암울한 시대 상황과 답답한 믿음이 난무하던 이스라엘에 내리셨던 복을 내려 주소서. 주여, 목마르고 굶주려 영혼 고갈된 우리가 도탄에 빠질 때 엘리야의 기도와 믿음을 허락하소서. 주여, 총신 출신 칠십칠 회 사당동과 양지골에서 개혁신학 손에 쥐고 사십삼 년 목회와 선교로 살아오고 백 세까지 사명 감당하게 하소서. 백 세까지 후식 디저트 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